여기가 겨울에 동장군 뿌린 곳입니다. 여기 보면은 3km에 100평 돼 있는데 조금 더 쳤어도 되는데 한 군데 너무 많이 가버리면 이거 죽어요. 이 잔디가 그 부분에. 그러니까 처음에 잘 모르겠으면 조금씩 안 뿌리고 남으면 두 번 뿌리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 뿌렸습니다. 여러분들 산소에도 이렇게 뿌리세요. 지금 뿌려 놓으면은 추석 전에 벌초하러 가면은 이 풀이 영 없습니다. 동장군 두 포 정도를 뿌린 곳인데 지금 5월 달입니다. 자, 동장군 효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옆에 약이 제대로 안 간 데는 풀이 나와 있네요. 자, 그럼 가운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동장군하고 카소론이 겨울에 잔디에 뿌리는 대표적인 제초제예요. 제가 원래는 동장군을 뿌렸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니까 지금 보니까 풀이 거의 없습니다. 자, 요거는 두더지 퇴치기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래 보니까 뿌리 키는 데는 지금까지 거의 풀이 없네요. 이제 제대로 잎새가 안 뿌리킨 곳 있죠. 요런 데는 보니까 풀이 났어요. 동장군을 안 뿌렸으면 여기에도 지금 다 풀이 옆에처럼 이렇게 났을 거예요. 이렇게. 근데 뿌린 곳은 거의 없습니다. 현재. 이걸 뿌려보니까 아주 정밀하게 골고루 뿌려야 되겠어요. 꼭 이 끝부분에 약이 제대로 안 간 곳은 이렇게 풀이 납니다. 그런데 뿌린 곳은 풀이 거의 없어요. 자, 보세요. 잔디 이거 심어 놓으면 풀 뽑는다고 정신 없거든요. 그런데 거의 풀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5월 달인데 이 계속 1년 동안 안 나는 게 아니고 장마 전까지 한 6월까지는 거의 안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제가 동장군을 뿌렸는데 내년에는 바꿔서 카소론을 한번 뿌려서 또 이렇게 카소론 뿌리고 난 후에 효과는 어떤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에 일로는 제대로 뿌리킨 모양입니다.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여기는 나무 있다고, 나무 이거 여러분 나무 밑에 이거 동장군 뿌리면 죽습니다. 여기는 지금 비닐 멀칭이 돼 있어 가지고 나무에 안 갔기 때문에 괜찮은 거예요. 동장군 뿌리실 때 나무 밑에 뿌리지 마세요. 그 나무 밑에 딱 안 뿌렸더니 요거 보세요. 요렇게 풀이 있잖아요. 그래서 동장군 뿌리실 때는 이거는 겨울에만 뿌리셔야 됩니다. 동장군 카소론은 지금 이 뿌리 놓으니까 확실히 풀이 적습니다. 작년에도 이거 풀 뽑는다고 엄청 고생했거든요. 자, 여기 보세요. 풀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겨울에 눈 오고 나도 뿌려도 돼요. 이 동장군 카소론은 그 눈이 녹으면서 땅에 싹 스며듭니다. 내년에도 뿌려야겠어요. 자, 여러분 동장군 효과 보여드렸으니까 내년에는 제가 카소론을 한 뿌리고 카소론 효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에메랄드 그린이에요. 이 측백나무 종류인데 서양 측백나무입니다. 자, 오늘 이 측백나무에 약도 칠 거예요. 지금 좀 측백나무는 약을 어떻게 치느냐 하면은 여기가 지금 한 요 동그란 거는 테디예요. 크면 클수록 축구공처럼 됩니다. 이거 보면은 한 100그루 정도 심어 놨는데 이거는 약을 어떻게 쳐주면 좋냐 하면은 장마 오기 전에 한번 치고 장마 후에 한번 치면 좋은데, 그렇게 해서 오늘 치면은 이제 장마 끝나고 나서 또 한번 쳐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요게 뭐냐 하면은 유박이에요. 유박. 유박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요 비료 유박 주시든지 완효성 비료 동글동글한 게 있어요. 그거 주셔도 되고, 저는 지금 유박 줘놨어요. 여기 보세요. 요거 유박인데 비 오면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제가 유박을 줘놨고, 여러분들 정원하시는 분들 요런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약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살충제예요. 서미치온 넣고, 요거는 응애약입니다. 요 조경수 응애 써놨죠. 그리고 요거는 살균제예요. 살균제인데 이건 사과, 배, 감, 뭐 자두, 여보마, 고추, 오이, 수박, 호박, 상추, 들깨 거의 뭐 안 들어간 데가 없어요. 이 살균제인데 살충제, 살균제, 그러고 응애 요렇게 쳐줄 겁니다. 요 조경수에 요거 안 쳐놓으면 나중에 진액을 싹 빨아먹어 버리면은 나무가 완전히 서서히 말라가는 것 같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쳐줘야 됩니다. 요거는 5ml, 5ml. 스미치온은 살충제입니다. 여러 곳에 다 쓰이죠. 벼, 소나무, 낙엽송, 잔디, 사과, 복숭아, 오렌지, 뭐 항상 여러분들 적용작물에 해야 됩니다. 요거는 병뚜껑 하나가 8ml인데 20, 요거 세 뚜껑 넣으면 됩니다. 요거는 살충제예요. 그래서 좀 있으면은 뭐 진딧물 5만 병이 다 생겨요. 저기에 보면 요거는 살균제인데 요거는 두 스푼 넣으면 됩니다. 그 약병에 항상 여러분들 써놓으시길 바랍니다. 보통 보면 이거 짊어지고 하는 게 20리터잖아요. 그러면 요거 딱 써놓는 거예요. 두 숟갈. 이렇게 딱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싹 쪄서 줘야 됩니다. 이게 덩어리가 지거든요, 가루약은. 자, 이렇게 해서 항상 여러분들 이거 하실 때는 마스크 하고 하세요. 자, 이제 다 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겨울에 동장군을 치면 효과가 얼마나 가는지 보여드리고, 또 여러분 정원에 조경수 있으면 조경수 방제하셔야 됩니다. 조경수는 장마 전에 한번, 장마 후에 한번 살충제, 살균제, 응애 꼭 이렇게 해서 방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정원 가꾸시고 잔디 심어 놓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참고하시길 바랍니다.